좀 그랬어요. <laughs> 결론은 알파고가 닥소 PVP를 하면 어떻게 될까? 겁나 잘하겠죠. 뭘 어떻게 돼요. <laughs> 예, 말도 못하게 잘하겠죠. <laughs> 예? 컴퓨터인데 잘해야 정상 아니야? 자, 여기도 몹이 있죠. 요것도 엄청. 예, 야, 이리와. 가만있어, 가만있어. 점프하지마. 예, 점프하지마. 잠깐만. 야야야, 그래. 나 맞는 거 좋다. 그래. 같이, 야. 가만, 가만, 가만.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만있어, 가만있어. 점프하지 마. 어허. 잡았다. <laughs> 그러니까 PC랑 하면은 모르겠네. 과연 PC는 어떤 느낌일지. 그거 딱 그 느낌 아닐까? 우리 여기 암령들 나오는 거 있잖아. 주술사요? 은근 힘들어. 무기가 없어서 힘들어. 그러니까 뭐 이렇게 가만히 있는, 예? 가만히 있는 몹들은 좀 잡기는 편한데, 이제 막 그런 거 있잖아. 막 은근 달라붙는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 잡을 때 조금 힘들어. 그리고 외쪽으로는 좀 편해요. 예, 나머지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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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뒤에 뭔가, 예? 뭔가 다가온다. 자, 우선 도망가자. 어머, 이상한 소리 나. 자, 먹고, 예? 이제 안 오겠지? 응? 안 오겠지? 안 올 거야. <laughs> 주술사가 몹 잡는 데는 그나마 나아. 예, 근데 이제 가끔 그 뭐지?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에네르기파 당당당당당당. 뭐야 이거? 아, 이거 MP 소모가 엄청 심하네. 좋아, 이럴 때는 예, 강력하게 빵! 데미지 봤죠? 네 자리 뜨는 거 봤죠? 예. 뭐가요? 합본판? 합본판은 아직 DLC도 안 나왔는데, 예, 벌써 합본판을? 예. 보통 DLC가 나오고 합본판이 나오죠. 아야, 아야. 우선 도망. 오, 똥개, 똥개. 어! 좋아. 아. 아. 자, 스태미나, 스태미나. 아. 야, 이거 죽겠는데? 좋아, 한 대. 자, 맞고, 한 대. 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데스각 아니야, 데스각. 자, 화터불을 찍으면 좋아요. 이러면 이제 데스각이 아니지. 딱 한번 앉아주면, 이러면 돼요.
아, 두 번째 DLC는 내년에 나온대요? 야, 꽤 오래나. 아, 난 하여튼 DLC나 아니면 좀 패치돼가지고 그 뭐지? 그 dark souls 2 때 그 뭐야? 그 싸우는 거 있잖아. 싸우는 거 이거 이름이 뭐지? 수련장? 수련장? 아, 투기장. 난 좀 그런 거나 좀 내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굳이 찾으러 댕길 필요 없이, 예? PVP 하려고 막 암령 소환하고 막 이런 거 굳이 할 필요 없이, 그러니까 딱 싸울 사람끼리, 예, 싸울 사람끼리 만나서 그냥, 예, 푸닥거리 하라고, 예, 그 투기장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dark souls 2의 제일 좋은 점이 그거였어요, 저는. 그 투기장. 오, 점프. 뭐요? 점프하면 한 대 빡! 데미지. 예. 또 한 대. 또 한 대 빡! 어? 나머지는 화염기류로 피해주고, 피해주고, 예? 피해주고, 예? 빵빵빵빵빵빵빵빵. <laughs> 뭐가? 법왕 인구 밀도가 너무 높아. 아, 그렇지. 그 셜리면, 아니 설리번 쪽에 사람 너무 많잖아. PVP 할 때. 쟤는 굳이 잡을 필요 없죠. 잠불 먹고 굳이, 예, 안 건드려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가면 또 애들이 또 내려오겠죠. 안돼, 안돼, 안돼. 때리지 마, 임마. 너 빡! 좋아요. 뭔 소리지? 또 내려왔어? 아, MP가 없다. 불탄모, 예, 맨주먹, 예, 불주먹, 에이스. 예? 아프지 임마. <laughs> 아, 이놈의 주먹질. 빨리 무기를 먹어야겠어. 이 주먹질 좀 그만하려면은. 어? 무기를 먹어야겠어. 에스토크, 아, 잠깐만. 마을 한번 갔다 올까? 가면은 이제 불사의 거리? 거기 보낼 수 있겠지, 그레이넷. 어? 한번 갔다 오자고. 뼈주먹? 아니, 근데 그 데몬 너클 있잖아. 엊그제 그 데스페어님인가? 그분 들어와서 PVP 잠깐 했을 때 멋있던데? 어? <laughs> 막 그 뭐라고 해야지? 회오리? 회오리 권법? 막 그런 거 쓰던데? 은근 멋있던데? 응?
<laughs> 엉덩이 성애자. 그렇지. 맨날 엉덩이만 쳐다보죠. 예?
Oh, and whatever just don't
뼈를 준다. 자, 뼈를 주고 스토리를.
have
왜 아이템 구입 없어. 이야기한다.
you can
이 사람 안 보내지나?
goodbye. Oh, this place is.
이번에도 채찍질? 모르죠. 예, 그거는 이따가 이제 아이템을 전체적으로 다 모으고, 이제 나온 지 이제 아직 그 한 달도 안 됐습니다. 예, dark souls 나온 지 한 달도 안 됐어. 그러니까 좀 전체적으로 모으고 아이템도 모으고 세팅 좀 하고 랩도 좀 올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이따가 예, 전체적으로
Oh, hell.
이거 안 보내지네.
You can keep.
예.
Goodbye.
화토프를 제사장으로 두 번 찍으면 찍었는데. 아, 재로딩을 해야 돼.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clears throat> 3회차는 정말, 예. 3회차는 정말 쉽게 갈 거야. 3회차는 PVP 캐릭 만들어서 할 겁니다. 3회차는. 예, 3회차는 말 그대로 엄청 빠르게 갈 거야. 2회차까지만 이 컨셉 플레이하고, 몰라 또 이따가 또 지겨워지면은 또 컨셉 플레이 할 수도 있겠죠.
Heavens.
아, 뭐요?
Heavens.
아, 나. 이 사람 왜 그래? 말을 안 해줘. <laughs> 한 번 더? <laughs> 제사장으로 한 번 더? 오케이, 한 번 더 그럼. 아, 그리고 그거 그 뭐지? 그 사람한테도 가야 하는데. 레버바로, 공짜 레버바로. 그거 해야지만 찬탈자 엔딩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서 10번을 죽어야 하는데. 예, 요엘 구했습니다. 제가 또, 예, 이쁘장하게 구해놨어요, 요엘.
Ah, you know it well. Everyone I might as well.
좋았어, 가, 가, 가.
Well, thank you.
예, 가, 가, 가.
Great lion.
가버려!
<laughs>
가버려, 가버려.
Great.
좋아, 이번에 좋은 곳 올라와라. 자, 보자. Long sword, bastard. 예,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네요. 예.
Goodbye.
가버려! 너의 본분을 다하렴. 자, 아줌마 렙업 해줘. 나 많이 죽었어, 그 사이에.
Oh, the and I.
예? 그래, 진정한 힘을 끌어낸다.
Shall be bearer.
좋아요. 뭘 올릴까? 뭘 올릴까요?
어? <laughs> 뭘 올릴까? 고민 많이 되네. 체력? 역시 운? 운을 올릴까? 운 올리면 발근력만 <laughs> 아, 근력 2개 더 올려서 방패? 더 좋은 방패. 오케이, 알겠습니다. 운은 좀.
Be safe.
근데 얘가 언제 죽죠? 예? 이 아이가 언제 죽죠? 얘 죽기 전에 이거 5번 다 죽어야 하는데? 어? 쟤가 언제 죽지? 어느 순간 죽는 거예요? 아, 지하 묘지. 오케이, 오케이. 지하 묘지 가기 전에 어떻게든 처리를 해야겠네. 또 뭐 하다 보면 그래요. 죽여도 오면 잡지 말아야겠네. 그럼 여기 보스를 잡고, 여기 보스가 그 노아인가? 맞죠? 그 보스를 잡고 저거 이제 한번 사망 이벤트 한번 해봅시다. 제가 하면은 그리고 여기 뭐 스탯이 하나 생긴다고 하던데. 응? 저주라고 뭐 스탯 생긴다고 하는데 안 생기네? 어디 아직은 2번밖에 안 해서 안 생긴 건가? 아, 인벤에 어둠의 구멍 그런 게 있어요? 아, 이건네. 이제 하나네. <laughs> 이제 하나입니다. 예. <laughs> 좋아요. 서서히 저주가 쌓인다. 그러니까 이리와 똥개. 어? 똥개. 넷. 아! 아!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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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임마. 죽어 임마. 죽어 임마. 좋아요. 해주석 쓰면 진엔딩 못 보나요? 그렇겠지? 이 어둠의 그 뭐시기? 예, 이게 좀 쌓여야지 되는 거 아니야? 아, 예, 들어가세요. 예. 법사 이리 와. 어? 내 이 녀석. 아따야. 예. 아, 근데 저거는 맞으면서 때려도 돼. 캔슬이 안 돼. 뭐, 저거 뭔 마법이야, 저거. 어? 자, 죽이고. 하여튼 무조건 저걸 8개를 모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2단의 지팡이 8개를 우선, 예, 모아보죠.
있나 임마. 어? 있나 임마. 이 자식. 일어나 임마. 아, 이건 뭐 주술사가 아니고 그냥 <laughs> 권투 캐릭이네. 권투 캐릭. 주먹 세죠? 예, 불주먹입니다. 불주먹. 불주먹 에이스 아시죠? <laughs> 겁나 세요 주먹. 어마무시한, 예, 무시 못할 데미지가 나오죠. 자, 이리 가면 아무것도 없고, 저리 가면 여기 한 마리 있죠? 여기. 좋아요. 주먹으로 그냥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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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요. 한 대 빠! 어디로 가야지? 이쪽인가? 아, 여기 마법사 NPC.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건 칼 들고, 에? <laughs> 어? 거기 수도. 예, 거기 앞서가고 있는 도마뱀님. 예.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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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먹었다, 먹었다. 예, 먹었다. 아, 이 자식 진짜 이거. <laughs> 잡았어. 잡았어요. 예. 좋아요. 요 위에도 뭐 있는데? 저기 있다, 마법사. 마법사는 또 마법으로 잡아줘야죠. 긴장해라. 어? 벙. 벙. 오. 오, 잠깐만. 살짝 피해주고. 그렇지. 자, 피해주고. 어어어어. 좋아요. 자, 지금이다. 이제 불주먹이 나갈 시간이다. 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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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뻑! <laughs> 좋아요. 좋아요. 예, 아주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자, 이거 요리 가는 거 맞지? 요리. 좋아, 이거야, 이거. 희생의 반지. 소울 연성 무기도 변질 강화가 되면 좋겠네요. 근데 그 소울 연성 무기는 안 되던데. 그게 뭐라고 해야지? 강화석? 강화석이 아니고 뭐였더라? 아, 맞아. 강화석이 딴 게 들어가잖아. 비늘이나 빛새 이런 게 들어가니까 그거는 변질 강화가 안 되더라고. 그래, 맞아. 그 두꺼운 무기도 기본 그 뭐라고 해야지? 기본 그 근력 등급 이런 게 A, C 막 이러는데 <laughs> 여기 이제 만약에 이제 근력 보정 뭐 중후한 아니면 숙련자, 예, 막 이런 거 했다가 보정이 더 올라가 버리면 사기급.
<clears throat> 아하, 문댕이들. 잠깐만. 좋아요. 갑시다. 따라오지 마. 아스토라 대검 있는데 그랑랜스 죽창 느낌이 난다고? 그런 무기가 있어? 아, 나 무기 있어요. 네, 랜스 있어요, 랜스. 어딨지? 랜스. 여기 있잖아. 요거. 예. 요거. <laughs> 양손 짐은, 네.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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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고. 알죠, 이거? 찌르고, 찌르고. <laughs> 삼지차. <laughs> 근데 왜 내 인벤에 이런 게 있냐? <laughs> 어? 이건 도대체 어디서 먹었지?
Very
그러니까. 야, 이거 <laughs> 이런 거 언제 먹었지, 내가? 어? 이거 괜찮은데, 근데? 좀 밑에서 환장한다. 야, 이거 찌르는 게 의외로 빨라. 잠깐만, 이 데미지 한번 볼까? 데미지가 좀 낮긴 한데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말고 원래는 요거. 랜스 있었어요, 랜스. 여기 딱 들고, 예? 뻥. 근데 너무 느려, 봐. 예. 근데 이거 PVP 하면은 은근 재밌습니다. 이게 약공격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거 딱 이거 전기 쓰면은, 예. 그러니까 옆으로 굴러야, 아마 옆으로 굴러도 따라가서 때릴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은근 뭐라고 해야지? 따라가는 능력? 이게 좀 괜찮더라고. 좋아요, 갑시다. 여기서 이쪽으로 갔었죠, 아까. 그리고 이제 요쪽 길밖에 안 남았죠. 아, 저 마법사. 자, 우선 때리고. 와. 야, 저거 물약 먹는 거예요, 지금? 어허? 어? 쫄몹 주제에 <laughs> 물약을 먹어? 어? 어허허? 예? 뭔가, 예. 아! 예, 마냥 물약 먹고. 좋아요. 자, 무기 들고, 여기 가서, 이 녀석. 엉덩이 한번 보자. 예. 엉덩이 때려주고. 오, 뒤잡은 한 방인데? 오. 자, 이리 와. 예. 방깨기! 앞잡!
앞잡도 좋아합니다. 예, 뒤잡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 예, 여기 뭐야, 아이템 있네? 뭐, 잠깐만, 어디, 아, 잘못, 야, 미안해, 미안해, 잘못, 야, 잘못, 야, 번지수를 잘못 찾아왔어. 미안해. 아이씨, 잠깐만. 아이씨, 잠깐만. 예? 아이씨, 예, 실례합니다. 예. 잘못 왔어요. 예, 주소가 잘못 찍혔어가지고. <laughs> 잠깐, 잘못. 아, 너무 흥분하지 말고. 사람이 일하다 보면, 예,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 <laughs> 너무 흥분하지 말고. 아, 근데 저기 원래 구멍이 뚫려 있나요? 깜짝 놀랐네. <laughs> 아, 뭐 저런 데가 다 있어. 아, 순간, 예, 흠칫했습니다. 자, 올라가서 저 아까 전에 계단에 있던 아이템을 먹어볼게요. 저쪽이지, 저 반대편. 가만 위에서 보면, 야, 너, 어? 야, 너 잘, 야, 너. 자, 피해주고, 예? 컨트롤 대단하죠? 예, 좋아요. 안 죽었냐? 마무리. 좋아요. 자, 너도. 예, 그렇지. 마법사는 항상 고지를 점령해야 합니다. 고지를. 예. 전략적 요충지. 이런 걸 꼭 해야, <laughs> 꼭 예, 알아내야 합니다. 예, 슬쩍 내려가서 이제 밑에 마법사 하나 있죠? 다 잡았을 거야, 아마. 어쭈, 긴장해라. 예. 긴장해. 어? 자, 도끼 들고, 예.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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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 아프지, 임마. 마법 써봐, 또. 어? 강공격. 빡! 빡! 좋아요. 다 죽였죠? 여긴 뭐지? 여기는, 예, 아까 전에 왔던 길. 자, 여기 보스를 제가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 긴장되네. 자, 이 보스는 우선은 모짜리의 잔재로 겁나게 두들겨 패보죠, 한번. 이것도 데스각이야? <laughs> 알아 모르겠다. 그래. 좋아요. 아, 안돼, 안돼, 안돼. 슬쩍, 슬쩍. 자, 저거 떨어질 때까지 슬쩍. 자, 아, 그렇지. 봐. 봤죠? 얘도 레이피어 들고 있는 거 보이죠? 에? 에? 봐. 법사들은 레이피어를 잘 쓴다고. 야, 이거 데미지가 많이 안 나. 아! 아, 저거 안 사라져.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 여기 있네. 에? 자, 이번엔 딴 마법을 한번 써보죠. 아, 저거 안 사라져. 그렇지.
많은 물약 먹고. <clears throat> 자, 이거 데미지 많이 안 나오던가? 아니, 잘 나오는데. 한 대 더. 자, 사라지기 전에. 아, 안 맞았어. 좋아요. 어디서 나오냐? 이렇게 된 거 그냥 잔재로 끝장 보자. 자, 나왔을 때 선빵 필승. 좋아요. 여기 딱 벽으로 딱 가려주고. 어디 갔어? 야, 이제부터 나오는 거야? 쫄들? 어? 자, 선빵 필승. 좋아요. 들어가, 임마. 그렇지, 그렇지. 여기 들어가면 다 들어가. 어? 어디서 나와? 어디야? 어? 어디야? 어? 이거 아니고. 아, 너무 많은데? 어! 아, 이 녀석인가? 어? 아닌 것 같, 아! 저 뒤인 것 같은데? 어! 아! 아! 자, 물약 먹고. 야, 어떻게 되든 물약 먹어. 아! 아, 이 문댕이들! 아! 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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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먹어! 자! 자, 좋아요. 자, 마법사들은, 예, 공간을 활용해서, 자, 한 대 때리면! 좋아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임마. 집에 가, 임마. 아, 괜찮았어. 자, 이때 마나 물약 보충해주고. 나와. 어? 한 두 방이면, 예. 자, 이 녀석 같아요. 진짜가. 아니네. 아, 속았네. 자, 피해주고. 어딨어, 어딨어. 아, 진짜 저기 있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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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야, 여기야. 좋아. 어어어어.